그 오늘 성장률하고 고용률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 의원님들이 질문하셨는데, 어, 현재 그 삼 퍼센트 내지는 사 퍼센트의 이 성장률 가지고는 어, 지금 정부가 기대하는 그 고용률을 달성하기 어렵지 않느냐, 이것에 대한 그 이제 장관님 말씀은 어, 물론 성장률하고 긴밀하게 고용률이 관계돼 있지만 고용 구조를 개혁하는 것으로 더 많은 고용을 확충해서 어, 고용률을 전체적으로 어, 증대할 수 있다, 이제 이, 이런 대답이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것을 충분히 받아들이면서도 지금 말씀하시는 그, 어, 정부가 내놓은 일자리 로드맵 칠십 퍼센트 달성을 위한 로드맵, 그것을 바라보면서 세 가지 문제점을 그 지울 수, 그 문제의식을 지울 수가 없어요. 어, 우선 첫 번째로 이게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이런 그 비중이 상당히 크거든요. 대개 한 이백사십만 개 중에서 구십만 개쯤 되면 사십 퍼센트 가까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게 많은 비중의 것을 정부가 앞장서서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이런 그 일자리 정책을 가져간다는 게 좋은 거냐. 물론 양질의 시간제 일자리, 심지어는 그 부총리님께서는 시간제 정규직 이런 표현까지도 사용하셨는데, 어, 그 결과적으로 하여간 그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이런 측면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정규직이 차별, 차별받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한 별, 별다른 개선의 노력도 보이지 않는 상태 속에서 말로는 양질의 정규, 그 시간제 일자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어, 지금의 어, 차별적이고 어, 질 나쁜 그, 어, 비정규직 일자리 구조 이런 것들을 어, 반복적으로 재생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런 의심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 뭐, 존경하는 이인영, 예.
그게 정규직입니까? 비정규직입니까? 시간제 일자리라는 게.
그, 뭐, 말씀대로 우리가 고용률 칠십 퍼센트 할 때는 정책에 추진하는 바는 결국 양질의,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 양질의 목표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소위 격차가 없는, 대신에 구분할 필요가 없는 그런 형태의 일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것이 정부가 추진하는 것이죠.
그 지금의 차별은 그대로 방치해 놓으시고요.
그건 같이 병행을 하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요.
제가 볼 때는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것보다도 지금의 차별적인 비정규직을 우선 그 차별부터 해소해 나가는 거, 이런 게 우선되었을 때 그 다음에 그 논의는 검토되고 추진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건, 그건 뭐 위원님 그 병, 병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책의 우선순위나 뭐 단계적인 추진을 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한, 한편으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도 없애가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서비스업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도 또 뭐 정규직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규직의 시간제 일자리라는 범주 하에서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임금은 정규직의 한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대개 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그 비정규직의 임금이 형성되어 있는 건 아실 테고요. 고용보험은 십사 점 팔 퍼센트, 국민연금은 십이 점 이 퍼센트, 건강, 건강보험은 십사 점 육 퍼센트만이 비정규직 전체 중에서 이 사회보험으로 가입돼 있는 이런 현실이 그대로 방치돼 있거든요. 그럼 이 문제는 싹 없이 지금부터 정부가 이야기한 시간제 일자리가 만들어지면은 모든 그, 그 차별 이런 거 없이 이런 사회보험 이런 거 다 가입하고 이런 형태로 정말 말 그대로 정말 좋은 양질의 시간제 일자리를 만, 만드시는 걸로 하겠다 이런 건가요?
아닙니다. 저, 저는 뭐 평소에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런 그 고용의 안정을 위해서는 social safety net가 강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사 대 보험을 비롯한 그런 면에 차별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가 두루누리 사업, 뭐 두루누리 사업 같은 사업도 정규, 그것도 하나의 그러한 것에 그 격차를 줄이는 그런 하나의 구체적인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한편으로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그런 격차도 없애가면 다른 한편으로는 예, 예.
아니 자꾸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면 그 똑같은 얘기 반복하시면은 그 저 제 시간만 뺏으시는 거고 벌써 세 번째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똑같은 대답을 하시는 건데 그, 그 병행하시겠다고 하면서요. 병행하시겠다고 하면서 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뭐 한 번 더 믿어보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비정규직이잖아요. 시간제 일자리를 만들어낸다는 게. 비정규직을 양산하시는 거 아닙니까?
백 퍼센트 다 정규직은 아니지만 정규직의 시간제를 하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백사십만 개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것 중에서 구십만 개가 시간제 일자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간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십 퍼센트를 비정규직 일자리를 정부가 앞장서서 일자리 정책으로 만들겠다는 거라고요.
근데 구십삼만 개 중에는 앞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규직 시간제도 있지 않겠습니까?
정규직 시간제 일자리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있습니까?
그 앞서 말씀드린 그 지금 그 이런 그 차별이 없는 그 사 대 보험도 커버하면서 또 시간당 임금도 전일제하고 같이 같은 그런 조건을 하면서 예.
지금 정부의 규정에 의하면요. 시간제라는 거는 유기계약제, 파견제와 함께 비정규직의 일종이에요. 현재 정부는 비정규직 보호법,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그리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을 둠으로써 이들을 비교, 비정규직으로 인정하고 있어요.
예. 그
일주일에 삼십오 시간 이하의 그런 그 시간 동안 일하시는 분들을 단시간 근로자라고 하고, 이게, 이게, 이게 비정규직이 아니고 정규직 시간제 일자리라는 게 있어요?
그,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말씀대로,
정, 정부가 이야기하는 법률에 근거해서도?
예, 지금 그 비정규직의 개념에 당연히 시간제가 들어가지만요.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정규직하고,
그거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을 없애는 것과 비정규직을 정규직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죠.
예. 근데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시간제가 현재 개념상은 그 비정규직의 카테고리에 있지만 그 사람이 실제적으로 대우받는 것은 정규직하고 같다면 우리가 그런 차별이 해소되는, 예.
그 차별이 해소된 것과 비정규직을 정규직인 것으로 둔갑시키는 어법을 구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 아니냐고요.
예.
정부가요, 이거 점잖게 표현하면 형용모순인데요. 나쁘게 표현하면 거짓말하는 겁니다. 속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그 정부가 만드신 그 로드맵 중에서 일자리 새롭게 만든다고 하신 게 새로운 게 아닌 부분들이 꽤 있어요. 그동안에 그 비공식적인 경제활동의 영역으로 통계로 잡히지 않고 공식화되지 않았던 이런 부분들을 공식화하고 통계로 잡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 고용률 같은 건 늘어날 거예요. 그동안 공식화해서 통계로 잡지 않았었으니까. 그런데 실제로 고용은 늘어나지 않는 겁니다. 이미 있었던 일자리들이기 때문에. 흥신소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문신 이런 거, 세미 문신까지 다 포함해서요. 뭐 헤나 같은 거 이런 거. 이미 있었던 일자리인데 공식적으로 잡히지 않았던 것을 공식적으로 잡아내니까 고용률은 늘리는 것 같아도 실제로 일자리가 늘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걸 새로운 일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부총리께서 처음에 청문회 할 때 전태일 그 열사가 이렇게 분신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학 시절에 가슴 아파하시면서 노동 문제에 대해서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쓰시다고 할 때 기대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 적어도 이 두 가지는요, 제가 볼 땐 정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요, 정부에서 그 스터디 사례로 했던 영국, 그리고 네덜란드, 어, 이런 데가 그 우리 현실하고 많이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착오가 있으신 것 같아요. 영국, 독일, 네덜란드 이런 게.
예, 하십시오. 맨 끝에 했으니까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오늘 하루 종일 기다렸으니까. 그 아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신자유주의 구조조정이 일어나면서요. 고용 형태가 변화되면서 기존의 제도들이 파괴돼 나가면서 그런 과정에서 예컨대 어, 안정된 고용이 불안정한 고용으로 예컨대 실업 같은 게 늘어나고 이런 형태로 됐지 않겠습니까? 영국, 미국 이런 데가 팔십 년대 초중반에 시작됐고 북유럽 이런 데가 구십 년대 초반, 남유럽 이런 데가 구십 년대 중반 그렇게 하면서 신자유주의적인 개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거기서 떨어져, 떨어져 나갔던 노동자들이 그 이후에 새로운 어떤 그 신자유주의적인 고용구조 속에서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갑니다. 쭉 빨아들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고용률이 증가됩니다. 일종의 뭐 고용률 기저효과 같은 거라고 표현해도 좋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그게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에 쭉 구조조정의 과정에서 대량 실업 사태가 생겼다가 구십 년대 초반 중반 거치면서 그게 쭉 빨아들여졌어요. 그래서 새롭게 그것을 그 고용으로 빨아들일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이 매우 적습니다, 지금. 다른 나라에서 있었던 것들이 이미 구십 년대 초중반에 일어난 겁니다. 신자유주의적인 그런 고용 구조들이 이미 우리한테 쫙 깔려 있거든요. 얼마나 더 정부가 기대하는 만큼 늘어나, 그, 그것을, 어, 수용할 수 있을지 전 사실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그건 한번 스터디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 이 로드맵이, 어, 그렇게 성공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직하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혹시 가능하시다면, 어, 다시 한번 점검하셔서 일자리 정책에 대해서, 어, 좀,
끝났습니까?
뭐, 부총리님 말씀하시고.
예, 뭐, 뭐 여러 가지 깊이 있는 분석해 주셔서 뭐 감사드리고요. 뭐 두 가지만 그냥 간략히, 그 두 번째, 뭐 첫 번째 부분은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파트에 그러면 흥신소라든지 기존의 일자리가 있지 않았냐 그런 포인트, 뭐 전적으로 좀 같지만요. 다만 그런 일자리들이 이제 제도화 시킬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
아니, 그러니까 그 고용률은 잡힐, 더 늘어날 텐데 실질적으로 고용이 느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런, 그런 그 업종에 대해서 보호하면 보호해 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포함을 시키고 또 현재 그 경,
그거는 저기, 어, 지하경제 양성화의 한 주, 종류일 수 있습니다. 차라리.
뭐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하여튼 전체적으로 고용률을 높이면서도 그런 좀 제도화된 데 포함을 시켜서 저희가 그런 업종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건 보호해 줘야겠다 그런 취지에서 포함을 시켰다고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그 다른 나라의 사례는 저희가 좀 더 검토를 해보겠습니다만 고용의 형태의 이런 변화 이런 것도 저희 지금 상태에서 좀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저희가 좀 포함을 시켰습니다. 시간제. 저희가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